마음의 감동을 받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하늘에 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셔서 우리를 영접하여 예수님 계신 그곳에 우리를 다시 불러가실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이라 이런 제목을 잡았습니다. 지난주에 로마서 4장 9절에서 16절 말씀을 중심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그 복이 누구에게냐 하는 것을 상고했습니다. 그 복은 할례받은 사람에게나 무할례받은 사람에게나 이런 외적인 어떤 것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이 동일하게 임한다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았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 아브라함의 이 신앙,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하는 것과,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함께 물려받고 계승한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부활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주시고 그 믿음을 받아주시고 의롭다 하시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에 대해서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부활신앙이라 하는 사실을 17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 아브라함이 믿은 믿음의 그 핵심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없는 것이 있게 되는, 없는 생명이 존재하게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는 이 믿음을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부활신앙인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읽어드린 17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부활 신앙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심으로 하나님이 하시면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활신앙의 주인이신 것을, 권세자이신 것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의 첫 번째 중요한 사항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17절에서 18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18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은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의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주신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말씀, 하나님의 이 말씀, 성경 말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 말씀하신 모든 내용을 우리는 분명하게 받아들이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때 특별히 그 자손에 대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본문의 그 자손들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창세기 15장, 창세기 17장, 창세기 22장 이런 말씀들에 보면 하나님이 계속 아브라함에게 한 자손을 주고 그 자손을 통해서 수많은 후손들이 나타날 것이고 나라들과 민족들과 왕들이 그 후손 가운데 나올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특별히 중요한 것은 이 아브라함의 한 자손, 이 자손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자손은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보면 여럿을 가리켜 내 자손들이라 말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했는데 역사적으로는 이삭이고 그리고 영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믿었는데 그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원자가 되어주신다라는 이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된다라는 이 말씀을 믿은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을 믿는데 특별히 성경에 약속한 것 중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분명하게 나의 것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신앙의 내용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이 몇 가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믿습니다. 어떤 자세로 믿습니까? 첫째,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18절 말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것은 그 당시 상황 가운데 길게 보면 메시아, 이것도 정말 바랄 수 없는 일이죠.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짧게 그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아가 오실 혈통에 그 씨를 주신다, 이삭을 주신다라는 이 말씀, 이것도 바랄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런 상황 가운데서 분명하게 바라고 믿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모든 것이 소망이 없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쨌든지 믿었다. 자기 자신의 판단에 근거해서, 경험에 근거해서 살고 행하기로 그렇게 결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근거해서 믿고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바란다는 것은 자기 능력으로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자기 능력으로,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전혀 아니었고 불가능한 것이었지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것이 믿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부활 신앙은 내 지식으로, 내 능력으로, 내 판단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소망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믿고 소망하게 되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었고 우리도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들어오면 바랄 수 없지만 바라게 되고 믿을 수 없지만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습니다. 19절 말씀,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했다라고 했습니다. 부활신앙이 들어오고 믿어지고 그리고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그 믿음이 그 안에 건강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그냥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견고해졌습니다. 20절 말씀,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리빙 바이블에 보니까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믿음과 신뢰가 점점 더 강해져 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믿음도 처음부터 완전한 믿음이고 처음부터 성숙한 믿음이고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하게 믿기는 믿었지만은, 그래서 그 믿음이 완전히 사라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은 그것은 이제 시작인 믿음이었습니다. 약한 부분도 있고 아직 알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경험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 그런데 그 믿음이 점점 점점 더 강해져가는 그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었지만 창세기 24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무서운 명령을 하십니다. 네 아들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치라. 아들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불에 태워서 바치라 라는 것이죠. 얼마나 두려운 명령입니까? 그것을 어떻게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두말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에 대해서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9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라. 어떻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그 마음 가운데 부활 신앙이 굳센 그 능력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점점 자라나서 그 믿음이 견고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이 아들을 죽여서 바쳐도 하나님이 다시 살려내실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부활신앙이 이렇게 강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바칠 수 있었다. 이렇게 히브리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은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습니다. 21절 말씀, 하나님이 지금 내게 약속해 주신 이 말씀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귀에 들리는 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라 라는 것을 마음 가운데 조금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래서 아브라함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계속해서 살아갈 때 그 믿음이 점점 강해지고 확신이 생기니까 이제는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눈앞에 있는 장벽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내 앞에 이런 어려움이 있고 이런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실 것이라, 이런 확신 가운데 승리하며 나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몸이 아이를 낳을 수 없고 아내가 아이를 낳을 수 없지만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지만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당장 자기 죽기까지 나오지 않으셨지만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렇게 죽기까지 아브라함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다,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다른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가 죄가 없다라고 선포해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아들 주시는 것만 믿는 그 믿음이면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이 부활신앙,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살아나신다라는 그 믿음을 내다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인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23절, 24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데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먼저 24절, 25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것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고 계승이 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내다보고 믿었지만 우리는 되돌아보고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믿는 것보다 인간적으로 볼 때 우리가 믿는 것이 훨씬 쉽고 훨씬 분명합니다. 어쨌거나 아브라함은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것처럼 우리는 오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죽으셨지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 살리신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셨습니다. 무덤문을 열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우리를 하늘나라에 데려가시려고 다시 살아계신 몸으로 강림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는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다라는 그 믿음의 내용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의 대속과 칭의를 이루시는 것이라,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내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나를 의롭다 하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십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분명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고 놀라운 복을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진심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적용되는 부활의 이 신앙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또 하나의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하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을 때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에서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사는 이것이 부활신앙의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 몸의 영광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셨는데 나도 이 세상에 살다가 죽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과 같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하나님 앞에 부활한다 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할렐루야. 지난주에 우리 김포시에 같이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이 있는데 저보다 한 10년 젊은 목사님입니다. 그 아들이 군대를 갔는데 갑자기 병이 들어서 군대 면회 오라 그래 갔더니 이 아들이 누워서 꼼짝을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난 1월 달입니다. 그래서 군대 병원에서는 고칠 수가 없으니까 일반 병원으로 가라. 일반 병원에 가서 삼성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는데 그런데 병원에서도 고칠 수 없는 병이라 이런 판정을 받고 투병 생활을 하다가 지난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서 보니까 투병 생활하면서 사진 찍은 그 사진을 영정 사진을 이렇게 올려놓았는데 와, 정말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아픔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우리 전영호 집사님 그 모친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주 건강하셨는데 감기가 이렇게 계속 떨어지지 않아서 병원에 가셨는데 병원에서 폐렴이라 조금 지나면 낫는다. 그런데 낫질 않아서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폐가 한쪽이 완전히 마비가 되었고 한쪽이 이렇게 간신히 기능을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그래서 다른 병원으로 옮기셨는데 허파가 공기를 이렇게 몸에 공급하지 못하니까 뇌가 마비가 돼서 뇌경색이 오고, 그래서 이제는 소망이 없다, 중환자실에 계시는데 가족들이 임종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얼마나 불완전한 세상입니까? 얼마나 고통이 많고 슬픔이 많은 세상입니까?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몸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병은 아니더라도 우리 몸이 얼마나 연약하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하지 못하고 이런 죄와 사망의 이런 공격을 받고 우리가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다 신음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는 한 번 죽지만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죄와 사망과 눈물과 저주와 아픔과 고통과 이 세상의 약한 것들을 다 벗어버린 완전한 영광스러운 몸으로, 영생하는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해 영원히 살게 되는 약속을 우리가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신앙으로 우리는 헌신하며 삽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불완전한 세상이고 병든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이 세상에서 부활신앙으로 사는데, 부활신앙으로 사는 그 모습이 어떠합니까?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앞에 보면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입니다. 부활에 대해서 쭉 말씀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이렇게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그 다음에 이런 부활을 믿는 신앙인이 어떻게 사는지를 이 58절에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견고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그런 모습으로 삽니다. 주님께 헌신합니다. 주님, 나 같은 자를 이렇게 부활신앙을 가지게 해주셔서 주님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주 앞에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썩을 몸이고 죽을 몸이지만 이 몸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감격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이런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신앙 가진 사람 보면 다릅니다. 정말 그 속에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살아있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이런 부활신앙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으로 고난을 이기는 삶을 삽니다. 이 세상이 고난이 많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잘 나갈 때는 떵떵거리며 뭐 자기 자랑하며 살지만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낙심하고 쓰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부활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릅니다. 어떤 고난이 오고 어떤 문제가 와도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이것이 나를 꺾지 못한다, 이것이 나를 쓰러뜨리지 못한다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고난을 이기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 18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고난 중에도 감사하며 능히 그 고난을 이기면서 나가는 신앙이 부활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그 8장 후반부에 보면 바울 사도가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냐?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에서 끊을 수 있냐? 이 세상에 어떤 일이 끊을 수 있냐? 영적인 존재들이 끊을 수 있냐? 아무것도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고, 사망도 끊을 수 없고, 저주도 끊을 수 없고, 높은 것도 끊을 수 없고, 낮은 것도 끊을 수 없고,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우리를 꺾을 수 없다. 부활신앙을 우리에게서 뺏어갈 수 없다. 이런 담대한 선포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수많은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이 나오는데 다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그 모든 고난을 이기고 끝까지 충성하고 승리했다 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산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렇게 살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부활신앙을 주셔서 우리가 그 반열에 서서 뒤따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부활신앙, 우리의 부활신앙입니다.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죽어도 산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담대하게 능력 있게 날마다 승리하며 사시는 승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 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내게 주신 말씀.